어, 실내용 스펀지부메랑 비행거리 일에서 삼 미터, 야외 사용 불가. 너무 가벼워서 너무 가벼워서 바람이 불면은 날려가 버립니다. 어, 지금 이거는 어, 사용 설명서인데 사용 설명서를 어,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해서 큐알코드를 촬영을 하시면은 어, 설명서 내용보다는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큐알코드를 지금 동영상을 보시고 정지 화면을 하셔서 어, 클릭을 하시면은 더 상세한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실내용 부메랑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은 지금 이게 하나가 있는데요. 하시면은 이게 설명서를 딱 보시면은 제품에서도 설명서가 있겠지만은 제품에는 날리는 설명서만 있고요. 제품 자체에도 보시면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빨간 점선을 따라 구십 도 위로, 점선을 따라 구십 도 위로 날개를 접었다 다시 펴주세요. 됐습니다. 접었다가 펴주세요. 날개 끝부분이 일 센티미터 뜬 상태가 좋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원래는 딱 이렇게 하면은 반반하겠죠. 이렇게 지금 구부러진, 이렇게 반반한데 구십 도 사선을 따라, 지금 원래는 정상적인 제품이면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근데 사선을 따라 빨간 점선을 따라 구십 도, 원래는 구십 도가 이 정도 되겠죠. 이 정도. 근데 더 이상 접었다가 펼쳐 놓으시면은 아까 전에 말씀한 일 센티미터 약간 뜨게 되어 있는데 이 정도만 떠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게 제품보다 약간 수평보다 약간 떴다라고 느껴지시면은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모든 제품 날개 세 개, 세 곳을 다 이렇게 꺾어 주시면은 날개가 이렇게 꺾여지겠죠. 다 이렇게 세 군데 다. 자, 꺾어진 상태가 좋습니다. 이렇게 날개가 세 군데 다 점선 따라. 자, 그리고 제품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약간 휘어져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정상적인 제품을 보시면은 휘어져가 있습니다. 정상적인 제품이 됐을 때 상태입니다. 어, 처음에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반반하겠죠. 이렇게 되면 안 좋습니다. 던지면 잘 안 들어옵니다. 아예. 그래서 구십 도로 꺾었다가 놓으시면 이렇게 유선형이 됩니다. 이 상태가 최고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어, 제품 자체가 야외 사용 불가니까 바람이 없는 공간에서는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. 자, 지금 여기에 축제장, 아, 축제장의 박람회인데, 박람회 이 공간 안에는 바람이 안 붑니다. 그래서 아무 곳이나 던져도 잘 들어옵니다. 어, 부메랑 던지는 방법은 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림이 있는 쪽 잡으시고 뒤에는 그림이 없습니다. 그림 있는 쪽 잡으시고 부메랑과 내 손목은 직각이 되어야 됩니다. 직각.
직각. 날개 세 개, 세 개짜리는 어느 곳을 잡아도 상관이 없습니다. 직각. 직각이 되게 잡으시고 부메랑은 일자로 딱 던집니다. 바람이 없는 곳, 곳에서는 바람 방향을 뭐 볼 필요는 없고 그냥 앞으로만 던지면 됩니다. 직각으로. 자, 그 다음에 수평보다 약간 높게 내 머리 높이로 던지시면 최고 좋습니다. 한번 던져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직각입니다. 지금 제가 카메라를 목에 머리에 두르고 있어서 두르고 있어서 그냥 가볍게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일자로. 잘 돌아오죠? 자, 그죠? 이 상태로 일자로 던집니다. 잘 돌아오죠? 자, 이제 조금 더 힘을 줘서 제가 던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돌아오죠? 자, 이렇게 됩니다. 바람이 없는 곳에서는 부메랑이 굉장히 어, 잘 돌아옵니다. 두 손으로 이렇게 잡, 잡는 거 맞죠? 잘 들어옵니다. 바람이 없는 곳에서는. 됐습니까? 자, 이게 실내용 부메랑입니다. 실내용 부메랑. 실내용. 자, 그 다음에 조그만한 팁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날개를 구십 도 접는 날개를 많이 접어서 각도가 이렇게 많이 생겼을 경우에는 비행거리가 짧아집니다. 자, 지금 제가 많이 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굉장히 많이 접었죠. 자, 이 상태에서 던지면 비행거리가 짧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던지면은 비행거리가 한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일 미터. 많이 접었을 경우에 일 미터. 자, 근데 지금 조금 전에 많이 접었죠. 이걸 좀 많이 다시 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양력이 발생하는 양력이 줄어들면서 오히려 비행거리가 더 늘어납니다. 비행거리가 좀 멀리 갔다 오죠. 이게 방 크기에 따라서 집안에서 날리실 경우에 방 크기에 따라서 조금 조금만 날개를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접어주시는 게 좋고요. 방 크기가 작을 경우에는 많이 접어주시면은 비행거리도 짧고 높게 날아갑니다. 그러니까 거실에서 소파에서 앉아서 날리기에 좋습니다. 지금 여기는 박람회 공간이라서 제가 조금 펼쳐 드리겠습니다. 조금 많이 지금 접혀졌는데 약간 더 펼쳐서 비행거리가 더 멀리, 조금 더 멀리 날아갈 거. 좀 멀리 가죠. 자, 그죠?
자, 다시 비행거리가 멀어지면은 높이는 안 납니다. 자, 그 대신에 더 많이 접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비행거리는 짧으면서 높게 날아갑니다. 이렇게 위에서 위로 많이 올라간다는 거죠. 양력 때문에. 지금 보기보다 많이 접었죠. 그죠? 자, 이 상태에서 한번 던져 보여드리겠습니다. 위로 많이 올라가죠. 자, 날개를 많이 접을 경우에는 많이 올라갑니다. 그거 생각하시고 접으실 때 접으시면 됩니다. 많이 올라가죠. 그죠? 요 차이입니다. 날개 접는 각도에 따라서 많이 올라가고 대신에 거리는 짧아지고 됐습니다. 자, 실내용 스펀지부메랑 비행거리 일에서 삼 미터, 야외 사용 불가입니다. 워낙 가벼워서 안 들어옵니다. 바람이 불면은. 자, 오늘은 실내용 부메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